안녕하세요. 행정에이전트 대표 이천호 행정사입니다.
항상 수능이 끝난 뒤에 수능 만점자의 인터뷰를 보면 똑같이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교과서만 열심히 봤어요. 오늘 행정에이전트의 학교 이야기에서는 서울대 출신이 공개하는 공부 잘하는 법 5가지 비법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 5가지 비법을 듣고 나면 어쩌면 저 식상한 이야기에 공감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서울대 출신이 공개하는 공부 잘하는 방법 5가지 시작하겠습니다. 공부 잘하는 법 첫 번째는 기출문제를 중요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시험에 있어서 기출이 곧 진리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수능은 물론이고 검정고시, 공무원 시험이나 자격증 시험의 경우에도 기출에 근거해서 공부를 시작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만약 공부를 너무너무 하기 싫을 때는 최근 10개년, 적어도 5개년 기출문제라도 완벽하게 분석하면 중상위권까지는 쉽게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서울대 출신이 공개하는 공부 잘하는 법 두 번째는 진도의 노예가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일부 학생들의 경우 늘 시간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혹은 조급한 마음이 앞서 진도 나가기에 급급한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진도를 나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복습입니다. 며칠간 진도를 나갔다면 하루 정도는 반드시 복습에 투자해야 공부한 내용이 온전히 머릿속에 남게 됩니다. 공부 잘하는 법 세 번째는 목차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떤 책이든 가장 앞부분에는 목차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목차가 나오는 이유는 그 책에 담긴 내용을 알려주는 나침반의 역할을 하기 위한 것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목차를 먼저 보면서 책을 보는 것은 마치 여행을 하면서 지도를 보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면 되겠는데요. 목차를 외우지 않고 책을 보는 것은 미지의 세계를 여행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차이는 장차 공부를 더 많이 하면 할수록 더 커지게 되겠죠. 목차를 먼저 숙지하고 책을 보면서 중간중간 어느 부분을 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부를 오래 하다 보면 유독 잘 안 되는 과목이 있기 마련이죠. 그러다 보면 어떨 때는 이 과목에 종일 매달리게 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두 번 다시 보기 싫은 마음에 그 과목을 건너뛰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물론 선택과 집중은 필요하지만 이것은 시험 거의 직전이나 막바지에 해당하는 이야기이고, 공부를 하는 동안에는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울대 출신이 공개하는 공부 잘하는 방법 마지막 비법이 가장 중요한 것인데요. 공부를 하고 난 뒤에는 모든 책을 덮고 백지를 꺼내 공부한 내용을 기억나는 대로 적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힘든 과정이 될 텐데요. 책을 눈으로 보면서 복습하는 것은 편하긴 하겠지만 머릿속에 제대로 기억되는지 확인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이렇게 백지 복습을 통해 공부한 것을 확인하지 않으면 어느 부분이 기억되고 어느 부분을 잊어버렸는지를 놓치게 되겠죠. 백지 복습을 하다 보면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이 명확히 구분되어 어디에 중점을 두고 공부해야 할지를 정확히 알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서울대 출신이 공개하는 공부 잘하는 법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세상에서 공부가 가장 쉬웠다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공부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잘 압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이 힘들게 공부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마지막으로 전해드리고 싶은 개인적인 팁 하나는 공부하는 중 유난히 힘들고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극복했을 때 성적이 확 오른다는 것. 대한민국 모든 학생, 수험생 여러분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행정에이전트는 다양한 경험과 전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언제나 여러분의 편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행정에이전트 또는 이천호 행정사를 검색하시면 다양한 사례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 최고의 선택, 행정에이전트가 함께하겠습니다.